자, 어떤 수보다 571 큰 수. 우리가 어떤 수가 뭔지 모르는데 어떤 수를 여기다 또 두고 그거보다 571만큼 더 큰 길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치? 이게 바로 뭐야? 이쪽 그림이 지금 1번이 지금 1번 그림이 나타내는 게 바로 요거죠? 왼쪽이지? 좌변이지?
네.
그치? 그리고 2번 그림, 이거는 빨간색으로 하는 게 좋겠다. 자, 2번 그림이 나타내는 게 바로
811.
그쵸, 우변이죠. 그쵸? 자, 알겠어. 이렇게 나타냈고, 이게 상황인데, 문제 상황인데, 이걸 우리가 그림으로 표현했는데, 이제 뭐야? 식으로 표현해야겠죠? 이 그림을 식으로 한번 써보자. 어떻게 하면 될까? 어떤 수 더하기 571 하면 되지 않겠어요? 걔가 바로 요 길이가 의미하는 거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를 우리가 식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냐? 어떤 수 더하기 571. 그쵸?
네.
어떤 수를 뭐라고 쓸 수도 있어?
X. X.
그냥 x라고 써도 상관없죠. 얘도 어때? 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 이것도? 어떻게 할까? 요 그림을 식으로 표현하는 거야.
아니, 811 빼기 어떤 수.
맞아요. 811 빼기 어떤 수, 어떤 수인데 얘를 어떻게 써? x라고 쓸 수 있죠. 그치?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요 1번 상황이 식으로 표현하면 이거고 2번 상황 식으로 표현하면 요게 돼. 그쵸? 근데 결국 방정식은
저 가야 하는데.
잘가 유나.
네, 그럼 저 그 네 문제 남았는데 풀어올까요, 집에서?
어? 풀어와. 가. 자, 그래서 지금 요 놈, 요게 바로 이쪽으로 들어가야겠고 얘가 이쪽으로 들어가야죠.
네.
그러면 그거 어떻게 돼? 방정식이 나오죠. 좌변은 뭐죠?
좌변은 더하는 거예요. 어떤 수 더하기 571.
그쵸. 그러니까 우리 x 더하기 571 그리고 오른쪽은 뭐죠?
500.
우변은
811 빼기 어떤 수.
x라고 씁시다.
네.
자, 이거 방정식이 나온 거야.
네.
왼쪽 오른쪽이 같대. 그치?
네.
우리가 문제 상황에서 그 문제 상황에서 그거를 그림으로 그려서 이해를 한 다음에 그 그림을 식으로 전환한 거죠.
네.
그 다음에 그 식으로 전환해서 그 식을 등식으로 만든 거야. 결국 등식이라는 건 뭐예요? 등식, 방정식. 방정식이라는 건 결국 등호로 이루어져 있잖아.
네.
왼쪽과 오른쪽이 같대. 뭐가 같아? 수의 크기가 같지. 수의 크기.
네.
X 더하기 571하고 811 마이너스 빼기 x가 같다는 거예요. 그쵸? 자, 이렇게 딱 세웠어. 그 다음 뭐 해야죠? 내가 알고 싶은 건 뭐야? 여기서?
X의 값.
X의 값을 알고 싶어. 나 x 알고 싶다고, x를. 근데 x를 알려면 우리 어떻게 했어야 됐어? 방금?
아까
X만 남겼죠.
네.
X만 홀로 남겼잖아.
네.
그래서 결국 내가 하고 싶은 거는 x는 무엇이다. 이걸 구해서 이 무엇이 답이 되는 거죠.
네.
근데 지금 x를 남기고 싶은데 문제가 있어. 여기 x가 있는데 여기도 x가 있죠.
네.
좀 싫어 내가. 그쵸? 이렇게 둘 떨어져 있으면 내가 x의 값을 알기가 좀 어렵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x를 한쪽으로 몰아주고 싶... 문제가 뭐였어? 어떤 수보다 571 큰 수가 같아. 뭐랑? 811에서 어떤 수를 뺀 수랑. 우리가 방정식을 세울 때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하는 게 뭐야? 등호죠. 등호가 있으니까 방정식이잖아요. 그치?
네.
등호의 뜻은 뭐라고 했어? 등호는 좌변과 우변이 같다.
우변이 같다.
그러니까 우리가 방정식을 세울 때 가장 중시 여겨야 하는 게 뭐냐? 같은 거. 같은 걸 찾아야 돼. 같은 게 숫자가 같은 두 개가 있으면 그걸 어떻게 할 수 있어?
그걸 빼거나
이어가지고, 그쵸? 왼쪽에 하나를 두고 오른쪽에 하나를 둬서 방정식을 하나 만들 수 있는 거야. 지금 뭐야? 어떤 수보다 571 큰 수가 있죠?
네.
그리고 811에서 어떤 수 뺀 수가 있지?
네.
진짜 중요한 게 뭐냐? 이 두 개가 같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네.
같으니까 우리가 등호를 사이에 둘 수가 있어. 그쵸?
네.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 문제를 읽다가 뭐가 둘이 같대. 그럼 그거 가지고 어떻게 하면 돼? 방정식을 만들면 돼요. 같으니까. 그쵸? 자, 만들었어. 만드는 게 우리 목적이야. 근데 그걸 하기 위해서 먼저 상황을 그린 거지? 어떤 수에서 571 더한 거랑 811에서 어떤 수를 뺀 게 어떻다? 길이가 같네. 같게 그린 거지 내가. 그쵸? 자, 같아. 이거를 그럼 자, 이쪽 1번이 이쪽이 지금 보라색 사각형을 1번이야. 보라색 사각형이 1번을, 그러니까 보라색 사각형을 그림으로 나타낸 게 1번이죠. 그쵸? 자, 요거를 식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된다? X 더하기 571이 되고, 요 놈을 빨간색 사각형을 그림으로 표현한 게 이건데 얘를 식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된다?
111 빼기
빼기 x가 되는 거야. 근데 이게 두 개가 어떻다? 크기가, 숫자의 크기가 같다.
같다.
그래서 요걸 가지고 어떻게 했어? 방정식을 만든 거죠. 방정식을 만들고 나니까 내가 원하는 건 뭐야? 결국 원하는 건 x의 값을 구하는 거죠. X만 남기고 싶다고, 한쪽에만. 근데 지금 원래는 어때? 왼쪽하고 오른쪽, 좌변, 우변에 x가 둘 다 있지?
네.
하나를 없애주고 싶어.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
플러스 x를 어떻게 했어? 더했죠? 왜 더했어? 플러스 x.
그 등호가 성립되면.
등호는 뭘 더해도 성립하죠? 여기다 100을 더하든 1000을 더하든 1000을 빼든 다 성립해. 근데 x로 왜 더해야지?
X가 한 곳에 모여 있으면.
X가 한 곳에 모여 있어야 되니까.
그쵸? 근데 오른쪽에 뭐가, 우변에 뭐가 있어? 마이너스 x가 있지? 빼기 x가.
네.
이 빼기 x를 없애주기 위해서 더하기 x를 한 거야.
네.
그래서 더해주니까 진짜 이게 없어졌어. 811이 되고, 여긴 x였는데 x가 한 개 있었는데 x를 하나 더 더해주니까 x가 몇 개가 돼?
두 개가
두 개가 되지? 그러니까 2x가 돼. 그럼 2x 더하기 571, 811이 나왔는데 여기서 내가 하고 싶은 거 결국 x만 남기고 싶으니까 옆에 있던 571을 없애줄 거야. 없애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 571 더하기 571 없애주려면 어떻게 하죠?
반대쪽으로 보내야 돼요.
그렇죠?
빼기 570.
양쪽에 어떻게 571을 빼는 거죠.
보내요.
그렇죠? 빼면은 571 여기다 원래 571 더해줬는데 571 빼니까 어때? 571이 없어지죠? 그리고 여긴 811이었는데 571 빼니까 어때? 811 빼기 571 돼서 뭐가 된다?
240.
240. 2x는 240인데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거 x는 뭐냐? 이거 구하고 싶죠? 그래서 나누기 2를 하면 x를 구할 수 있다. 자, 그럼 그 다음 페이지를 한번 보고 여러분 해봅시다.